차에 투자할 돈이 한 10%밖에 안 된다고 생각해 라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정신 못 차리는 애들이 있어요. 수입차 타면 돈이 많은 줄 알고, 그래, 국산차 타면 돈이 없는 줄 알고. 아니거든요. 근데 요즘에 <laughs> 여자들이 이런 걸 본대요. 여자라는 표현은 뺄게요. 여자라는 표현은 빼고 상대방의 차를 보는데 수입차인지 국산차인지 보질 않고요. 유리창을 본대요. 앞 유리에 박혀있는 아파트 name이 뭔지.
아, <laughs> 대단하다.
야, 씨.
있어요?
붙어 있었어요.
어,
아파트 왔다리 갔다리 할 때 래미안을 산다, 자이를 산다, 똘똘이 아파트에 산다, 똘순이 아파트에 산다, 이게 붙어 있잖아요.
그거 인식해야 돼.
주차를 하려면 이걸 본대. 야, 근데 이건 생각 못했어요. 진짜 머리 좋죠?
우와, 있는 줄도 몰랐어요.
아니, 소개팅을 하잖아요. 소개팅을 해서 당신 어디 살아요? 서초구요. 또는 뭐 구리요. 여기 살다 얘기를 했잖아. 그러면 여기를 본다는 거야.
와,
야, 이게 뭡니까 이게. 어? 아, 나 그 얘기를 또, 아, 설마 농담이겠지 그랬는데, 야, 진담인 모양이에요. 그리고 뭐? 뭐 수입차도 뭐 격이 다르다고? 하, 정신 못 차립니다. 그렇게 살지 마세요. 알았죠? 그래. 제일 무서운 사람이 국산차를 몰고 다니는 사람이 무서울 수도 있어요. 가령 그 국산차 가장 좋은 차 있잖아요. 뭐 제네시스라던가 이런 거 몰고 다니는 사람이 검은색, 그것도 무서운 사람일 수 있어요. 네, 니네 국회의원 차 외제차 봤냐?
아,
없어. 일부러 안 타고 다니는 거야. 돈이 없어서 안 타나? 아니야. 그리고 업체를, 야, 삼성 이재용 씨 있죠?
네.
차가 되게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근데 그분이 TV에 노출되는 차는 쌍용차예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야. 알았죠? 네. 이재용 씨가 돈이 없겠어요? 이건희 씨는 차가 엄청 많대죠? 차 모으는 게 취미라는데?
어,
이렇게 막 10억짜리, 20억짜리, 30억 이게 취미라는데? 그분 또 계시잖아 또. 그 힙합 하시는 분 도끼인지
월세로
망친지 그 새끼.
아,
하여튼, 아, 네. 하여튼 그래요. <laughs> 9번. 그 또 누가 뛰니까 누가 뛴다고 뭐 상어를 찾던가 고래를 찾던가 랩하는
슈퍼비.
그래. 걔도 무슨 뭐 차 하나 사가지고 뭐 잘난 척 하던데요. 정신 못 차립니다. 이거 뭐 하는 짓이에요 그게. 9번 봐요. 자, 틀리러 갑시다. 풀어보세요. 그러고 보니까 촬영이 다 되고 있었네요. 어차피 그 새끼들 안 봐. <laughs> 어쩔 건데 뭐 지들이. 그래.
비싸다.
왜? 관심 있어, 가은아?
아니요, 전혀.
그래. 좀 차랑 옷이랑 가방이랑 이런 걸 사람 평가하지 말아라 좀. 아우, 촌스러워. 이게 같은 걸로 보이죠? 똑같네요. 아, 똑같죠?
너무 잘 그리셨어요.
아, 그쵸? 감사합니다. 자, P점이 문제 다 읽었죠? 그래. P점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에서 출발을 해서 포물선을 따라 움직이도록 정사각형을 PQRS를 평행이동을 시킨대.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정사각형과 변의 길이가 똑같은 거잖아요, 지금. 똑같은 정사각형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얘를 평행이동을 안녕 하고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두 정사각형이 겹치는 부분의 넓이의 최대값을 P분의 Q라고 하자 그랬잖아. 그때 P 더하기 Q를 구하래요. 겹치는 부분의 넓이라고 했죠. 그러면 우리는 넓이를 식으로 표현해야 하고 걔의 최대값을 구해야 하고 이게 목표거든. 겹치는 상황을 생각을 해서 그 넓이를 식으로 표현해야 되나 봐. 겹치는 상황을 보면 이렇게 겹치지 않겠니? 이렇게. 안녕. 좀 비슷해 보이나? 그런 걸로 하고요. 겹치는 부분의 넓이는 이만큼일 거라고. 이 넓이를 식으로 표현하러 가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점의 좌표만 내가 알면 이거의 x좌표랑 y좌표를 곱하면 겹치는 부분의 넓이일 거 아니야. 그 좌표를 이제 설정하러 가요. 좌표를 여기 함수가 있으니까 함수의 점이잖아. 요 점의 좌표를 뭐라고 할까? x 할까요 그냥? X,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5x 라고 할 수 있겠죠. 요 점의 좌표를 p라고 하자. 괜찮아? 그러면 겹치는 부분의 넓이는요, x좌표랑 y좌표를 곱하면 되는 거잖아. 이만큼이 x좌표고 이만큼 y좌표고 두 개를 곱하러 가요. 넓이를 쓰러 가. s, x라고 하고 넓이는 앞에 있는 x좌표랑 y좌표 얘 두 개를 곱하시면 되겠어요. 얘가 마이너스 x세제곱 이제 쉴 거야. 좀만 참아. 이제 쉴 거야. 쉴지도 몰라. 쉴게 꼭. 이렇게 되는 거잖아. 3차함수지? 최대값이 있을 리가 없지? 무엇이 숨어있다? 범위가 숨어있다. X의 범위가 숨어있을 거야. X의 범위는 일단 0은 아닌 것 같아. 양수겠지 아마 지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니까요. 안녕 하고 움직이는 거잖아. 가자 가자 가자. X좌표 X좌표 어디까지 가지?
거기 딱 저
여기까지, 그지? 에이, 이거 벗어나면 겹치는 부분이 없는데? 그잖아? 이 X좌표 여기까지 가는 것 같은데? 최소한? 여기를 보시면 X절편이 0이랑 5지? 이렇게 얘가 그렇잖아요. x 빼기 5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0이랑 5니까 아마 x의 범위가 0보다는 클 테고 5보다는 작은가 봐.
네.
에이, 그렇잖아요. 가는데 5가 되면 이게 교충분이 있겠어요? 없잖아. 살짝 작아야지. 이렇게 되죠? 그럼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개구간이야. 아마 극대값일 거야. 미분하러 가요. 이것도 냈어요. 알았죠? 네, 됐어요. 안 냈었을 수도 있어요. <laughs> 봐. 미분을 해. 얘를 해보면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10x가 됐죠. 0 대긴 x값 찾으러 가요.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10x는 0이야. 따라서 x는 0이거나 3분의 10이 돼요. 극점 x좌표를 구한 거죠. 함수를 이제 그려보면 여기가 0이라는 소리고 여기가 3분의 10이라는 소리고 극대일 거예요. 0에서부터 5까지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쓰겠대. 5는 3분의 15니까 더 오른쪽에 있을 거 아니야? 극대값은 여기서 같고요. S에다가 3분의 10을 집어넣어야 되나 봐. 최대값 구하라고 그랬을 거니까. 3분의 10을 넣어요. 으, 진짜. 에다 넣어. 에다 넣어. 위에다 넣어. 3분의 10 마이너스 9분의 100 더하기 3분의 어우 샹 50 이렇게 됐죠? 저는 3분의 10에다가 곱하기 얘가 9분의 150이니까 9분의 50이 되고 27분의 500이 되겠죠? 합하라 그랬니? 응, 527 그러면 돼요. 답은 527이에요. 네. 10분만 쉬세요.